인사 한번 나누겠습니다. 지혜로운 청지기가 됩시다. 시작. 지혜로운 청지기가 됩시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내일부터는 이제는 공간에 대한 인원 제한이 없습니다. 조건은 딱 하나, 마스크만 쓰면 된다고 합니다. 내년 3월에는 마스크까지 이제 다 벗는, 이제 거의 코로나와 더불어 살고 이제 코로나에서 해방되는 그런 좋은 시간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성도들도 이제 모든 두려움에서 벗어나서 마스크만 쓰고 예배당에 오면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용기와 믿음을 가지고 대면으로 예배드리며 우리가 더 깨어 부지런하이 충성스러운 청지기로 섬겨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세상을 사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뭔가? 그것은 바로 예수님이 말씀하신 비유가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이 옳지 않는 청지기가 굉장히 지혜롭게 행동하는 것을 보고 예수님이 극찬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사람이 내가 보기에 잘 못 사는 것 같아도 그것을 비난하기보다도 칭찬하고 그것을 비유적으로 풀어 해석할 수 있는 여유와 그런 너그러움이 있었으면 이 세상을 얼마나 아름답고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아마 이 청지기는 늙은 종인 것 같아요. 주인의 집에 오래 있었지만 이제 나이가 많고 생산성이 떨어지고 효율적으로 일도 못하고 창의적으로 회사에 공헌도 못하기 때문에 별로 쓸모없는 존재로 변해버렸습니다. 거기다가 이 청지기가 회사의 비용을 허비하는 사람이다, 그런 소문이 들리니까 해고 대상 1호지요. 오늘 이 청지기는 이 회사나 이 집안에 전혀 쓸모가 없는 그런 청지기로 주인이 이를 불러다가 이제 네 직분을 정리해라. 너는 더 이상 나와 일할 수가 없다. 그렇게 하면서 마지막 작별을 고하면서 오늘 본문의 이야기가 시작이 됩니다. 2절 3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인이 그를 불러 이르되 네가 내게 대하여 들은 이 말이 어찌 됨이냐? 네가 보던 일을 셈하라. 청지기 직무를 계속하지 못하리라 하니, 청지기가 속으로 이르되 주인이 내 직분을 빼앗으니 내가 무엇을 할까? 땅을 파자니 힘이 없고 빌어먹자니 부끄럽구나 했습니다.
오늘 이 청지기가 젊은 사람이 들어오고 새로운 시스템이 변화할 때 따라가기가 정말 힘듭니다. 요즘 50대, 60대들이 젊은이들과 함께 일하고 특별히 이 온라인 시스템을 가지고 컴퓨터 작업을 따라간다는 건 얼마나 힘듭니까? 스스로 보기에도 쓸모없는 존재 같고 효율성이 없어진 것 같고 늙어서 이제는 아무런 쓸데도 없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되잖아요. 이제 이 직분까지 빼앗기면은 이 청지기도 땅을 파자니 힘이 없고 빌어먹자니 부끄럽고 정말 뒷방 늙은이 신세가 되어버린 거예요. 나는 살아갈 가치와 존재가 아무것도 없구나, 그런 생각을 하고 낙심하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 늙은 청지기는 자기의 직분이 빼앗겼다고 끝이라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이제 더 이상 돈을 못 벌고 땅의 소유가 끝났다고 해서 우리의 삶이 가난해지고 모든 것이 사라진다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땅의 소유가 끝날 때 그때 비로소 신령한 소유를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늙은이도 할 일이 있어요. 쓸모없는 이 어리석은 옳지 못한 청지기도 자기의 할 일을 찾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시인 구상희가 쓴 신령한 소유라는 시가 있습니다. 이제 나는 탕아가 아버지 품에 되돌아온 심해로 세상 만물을 본다. 저 창밖으로 보이는 6월의 젖빛 하늘도, 싱그러운 실록 위에 튀는 햇발도, 제절대고 날아다니는 참새떼들도, 베란다 화분에 흐트러진 페투니아도 새롭고 놀라운 신기하기 거지가 없다. 오, 곳간의 재물과는 비교할 수 없는 신령하고 무한량한 소유, 정녕 하늘에 계신 아버지의 것이 모두 다 내 것이 되었도다. 이 청지기가 전에는 자기 게 아무것도 없었는데 가난하다고 생각했는데 이제 직업을 잃고 보니까 부자인 거예요. 아버지 것이 다 참새도 내 거고 베란다에 흐트러져 있는 페투니아 꽃도 내 거고 이 세상에 하나님께서 주신 모든 것이 내 건 거예요. 탕아가 집에 돌아오면서 느낀 게 딱 하나 있습니다. 누가복음 15장 31절, 오늘 본문 바로 앞절에 보면 아버지가 이르되 얘야, 너는 항상 나와 함께 있으니 내 것이 다 네 것이지 않느냐.
마음의 여유로움이 생겼습니다. 전에는 그저 인색하고 남의 주인의 것을 빼앗아서 빼돌리고 자기의 것을 챙기려고만 생각했는데 이제 모든 것을 다 잃고 땅의 소유를 빼앗기고 나보니까 사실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거고 그게 내게 다 선물로 준 하나님의 은혜인 것을 그가 깨달았던 것입니다. 전에 평범했던 것들이 새삼스럽고 사랑스럽고 미쁘고 소중한 것으로 이 세상을 보는 눈이 바뀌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고 나니까 할 일이 생긴 거예요. 이 지혜로운 청지기가 자기 직분을 빼앗겼지만 더 좋은 할 일이 생각이 났습니다. 지혜가 생겼습니다. 4절 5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할 일을 알았도다. 이렇게 하면 직분을 빼앗긴 후에 사람들이 나를 자기 집으로 영접하리라 하고 주인에게 빚진 자를 일일이 불러다가 먼저 온 자에게 이르되 네가 네 주인에게 얼마나 빚졌느냐 그렇게 물었던 것입니다. 청지기는 해고당한 후에 곰곰이 생각했는데 내가 뭘 할 수 있느냐. 마지막으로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노후를 준비하는 일인데 그것은 주인에게 빚진 사람을 일일이 다 불러서 네가 주인에게 얼마나 빚졌느냐 그걸 물어보는 일을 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청지기가 정말 주인에게 해고당한 후에는 두려울 것이 없었습니다. 더 이상 주인에게 매여 있을 필요가 없잖아요. 더 이상 종에게 매여 있을 필요가 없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모두 다 하나님 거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모두 다 하나님께서 내게 준 선물이라는 그런 믿음과 큰 은혜, 신령한 소유를 가진 여유가 생겼습니다. 주인도 하지 못하는, 그는 주인보다 더 큰 그릇이 되어서 주인에게 빚진 사람을 일일이 불러서 그 빚을 탕감해주는 작업을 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그는 자신의 마음에 내키는 대로 주인이 베풀지 못하는 아량을 베풀면서 내가 이 직업을 잃고 난 후에 내가 이 사람을 빚진 자를 위로하고 챙겨주면 내가 나중에 직분 잃었을 때 이 사람이 너무 고마워서 자기 집에 찾아와서 나에게 감사하고 나에게 축복해주면서 얼마나 좋아하나. 내가 재산은 잃어도 사람은 잃지 말아야 되겠다. 그 지혜가 생긴 거예요.
잠언 20장 5절에 보면 사람의 마음속에 있는 명철은 깊은 우물 같으니라. 그러할지라도 지혜로운 사람은 그것을 길어내느니라 했습니다. 전에는 그런 생각을 하지가 못했어요. 땅의 소유가 전부인 줄 알고 그것만 위해서 살았어요. 그러나 사람에게는 깊은 명철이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하나님의 형상과 지혜가 넘칩니다. 무에서 유를 창조하시고 이 세상 모든 것들을 누릴 수 있는 축복을 우리에게 다 주셨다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교육은 가르쳐서 주입하는 게 아니잖아요. 정말 훌륭한 지도자는 그 속에 있는 것을 끄집어내는 게 교육이잖아요. 지혜로운 자는 자기 속에 잠재되어 있던 능력, 내가 늙었다고 효율성이 없고 생산성이 없고 창조적이지 못한 게 아니고 늙으니까 오히려 지혜가 많고 생각이 더 넓어지고 땅의 소유는 없어져도 신령한 소유가 더 커져서 깊은 우물 속에 갇혀있는 명철을 길어낼 수 있는 지혜가 이 옳지 못한 청지기 마음속에 생겼던 것입니다. 왜 사람들이 사울 왕께 가지 않고 다윗에게 모였습니까? 사무엘상 22장 2절에 보면 환난당한 모든 자, 빚진 모든 자, 마음이 원통한 모든 자가 다윗에게 나왔으니 다윗은 그들의 우두머리가 되고 그렇게 모인 사람이 약 400명가량 되었더라 했어요. 이들이 다윗 왕국의 기초였습니다. 빚진 자의 마음을 아니까 빚진 자를 자유케 해줄 수 있는 그런 지혜로운 마음이 이 청지기가 자기가 마지막 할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어떻게 합니까? 6절 7절 계속해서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말하되 기름 100말이니이다. 이르되 여기 네 정서를 가지고 빨리 앉아 50이라 쓰라 하고 또 다른 이에게 이르되 너는 얼마나 빚졌느냐. 이르되 밀 100석이니이다. 이르되 여기 네 정서를 가지고 80이라 쓰라 하였는지라 했습니다. 참 놀라운 역사를 만들어내죠. 기름 100말을 빚진 사람에게는 여기 정서를 수정해라. 80, 20을 깎아준 거죠. 빚진 자의 그 마음을 알고 빚을 탕감해 준 거예요. 얼마나 고마웠겠습니까? 밀 100석을 빚진 자에게는 여기 다시 정서를 가지고 80이라 써라. 예. 또 깎아준 것입니다. 빚진 자의 마음을 알았기 때문에 모든 빚진 자들이 다윗에게 모여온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다른 사람의 마음을 모르고 어떻게 사랑을 하고 지도자가 되고 정말 옳은 청지기가 될 수 있겠습니까? 이 사람은 자기 직분을 빼앗기고 난 후에야 이제는 돈으로 일하는 그런 청지기가 아니, 그래서 불의하다, 의롭다, 그런 남에게 비방거리나 듣고 평가받는 사람이 아니고 오히려 모든 사람들을 축복하고 모든 사람들을 용서하고 그들의 모든 빚진 것을 탕감해주는 주인보다도 더 큰 하나님의 사람, 신령한 소유를 가지고 누리는 축복의 사람이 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 결과 오늘 예수님께서 이 사람에게 어떤 말을 하십니까? 마지막 절 8절 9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주인이 이 옳지 않는 청지기가 이 일을 지혜롭게 하였으므로 칭찬하였으니 이 세대의 아들들이 자기 시대에 있어서는 빛의 아들들보다 더 지혜로움이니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불의의 재물로 친구를 사귀라. 그리하면 그 재물이 없어질 때에 그들이 너희를 영주할 처소로 영접하리라 했습니다. 주인이 이 해고당한 늙은 불의한 청지기가 하는 걸 가만히 보니까 너무 지혜로운 거예요. 불의한 재물로 친구를 사니까, 야, 이런 친구 같으면 앞으로 우리 기업을 완전히 새롭게 일으킬 너무나 창조적인, 늙어서 쓸데없는 폐닭이 아니고 달걀도 못 낳는 늙은 쓸모없는 닭이 아니고 젊은이들보다도 더 지혜롭고 자기보다도 더 넓은 마음으로 빚진 자를 살리고 하나님의 지혜로 소유를 자유케 하는, 참으로 이런 사람이야말로 우리 집에, 우리 회사에 너무나 필요한 존재가 아닌가 하면서 다시 높은 자리로 취업이 되어서 연봉만 축내는 그런 늙은 종이 아니라 더 많은 연봉을 주고 이 사람을 써야 하는 그런 너무나 필요한 사람이라는 것을 느꼈던 것입니다. 불의한 청지기는 남의 재물로 친구를 만들었습니다. 이 세상의 지도자는 다 똑같습니다. 베풀지 않으면 지도자가 될 수가 없고, 지혜롭지 않으면 그것을 타개해 나갈 수가 없고, 한계에 붙이고 그 직분이 빼앗겨도 그게 끝이 아니고 계속해서 배우면서 도전하지 않고서는 그는 이 세상의 지도자가 될 수가 없을 것입니다. 잠언 11장 30절에 의인의 열매는 생명나무라, 지혜로운 자는 사람을 얻느니라 했습니다. 결국 남는 것은 사람을 얻는 거잖아요.
결국 남는 것은 빚진 자를 용서해주고 원수를 사랑해주며 그와 더불어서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 나가는 그 사역이 진짜 청지기 사역 아닙니까? 돈도 가져갈 수도 없고 내가 갖고 있는 모든 성공도 사실 물거품인데, 그러나 신령한 소유를 우리가 갖고 있다면 하나님의 모든 것이 바로 내 것인데 우리가 두려워서 못할 일이 뭐가 있겠습니까? 난 돈이 없어요. 난 건강이 안 좋아요. 난 흙수저예요. 난 부모를 잘못 만났어요. 내가 뭐 비전이 있고 가능성이 있어야지 내가 이 땅에서 할 일이 있죠. 아마 그렇게 생각했더라면 이 옳지 못한 청지기는 영원히 늙은이로 취급받아서 뒷방 신세가 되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지혜롭게 생각했습니다. 그는 땅의 것을 잃을 때 하늘의 신령한 소유를 바라볼 수 있는 믿음으로 이 세상에 자기가 할 일을 만들어서 정말 주인보다도 더 뛰어난, 주인이 인정하고 예수님이 칭찬할 수 있는 그런 아주 훌륭한 청지기로 다시 한번 거듭나게 되었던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삶 속에 요즘 얼마나 힘듭니까? 요즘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직업 잃고 요즘 물가가요, 기름값이 뛰면서 정말 20% 30% 올란 것 같아요. 뭘 이렇게 집었다가 살 수가 없어요. 야, 나는 가난하고 월급은 더 줄어들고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내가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겠나. 하지만 명철한 자는 그 깊은 우물에서 지혜를 길어내는 것처럼 하나님의 사람은, 믿음의 지도자들은 바로 여기서 우리가 할 일을 찾아내고 오히려 그렇게 힘들어하는 모든 빚진 자들에게 빚을 탕감해주고 자유케 해주면서 그 불의한 재물로 친구를 얻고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내는 그런 진짜 의로운 청지기로 살아갈 수 있는 위기의 영웅이 나오지 않습니까? 이순신이 그 일본이 쳐들어가서 다 전라도 쪽, 경상도 쪽이 다 망하지 않았으면 이 전라도 쪽에서 있던 우리 이순신 장군이 어떻게 그 나라를 구하고 일본을 물리치고 이렇게 위대한 역사를 만들 수 있었겠습니까? 가장 약한 자를 들어서셔서 가장 강한 자를 부끄럽게 하시는 하나님.
세상에 어리석고 미련한 저희들을 들어서셔서 지혜롭고 부요로운 사람을 부끄럽게 하시는 갈릴리의 역사가 예루살렘의 역사를 뛰어넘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놀라운 비유, 믿음의 지혜, 이것을 가지고 오히려 이 난세를 하나님의 축복의 자리로 만들어내고 두려움 없이 후회 없이 하나님 앞에 다시 한번 용기를 가지고 지혜를 가지고 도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오늘 옳지 못한 청지기가 지혜롭게 행하는 것을 보고 불의한 재물로 친구를 얻었다고 축복해 주시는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우리 마음속에 있는 이 모략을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 길어낼 수 있는 엄청난 축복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그저 환경에 휘둘리며 세상의 바이러스에 두려워서 도망가고 갇혀있지 않는 저희들 되게 하시고, 아버지여, 직업을 잃고 모든 것이 작아지고 다른 사람들에 의해서 아버지여 나의 위치가 위축된 그 시점에도 하나님의 더 크신 은혜와 그 능력을 바라보면서 빚진 자를 탕감해주고 마음이 원통한 자들을 아버지여 새롭게 얻는 하나님의 놀라운 위로의 역사가 저희들의 삶 속에 있어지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